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예레미야 십팔 장 일 절부터 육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에 가라사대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서 내 말을 네게 들리리라 하시기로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녹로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파상하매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선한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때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가라사대 나 여호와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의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 듣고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주님 손에 온전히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기를, 그리고 주님을 신뢰하기를, 아, 그러한 온전한 마음밭이 되게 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합니다. 주 성령님 우리에게 기름 부어 주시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폭풍 속에 내가 너를 새롭게 하리라, 나를 신뢰하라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입니다. 주의 손에 우리 자신을 온전히 맡기라 라고 우리를 초대하시는 주의 음성에 우리가 오늘 반응하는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고 우리의 삶에 깊이 들어오셔서 일하고 계시군, 우리 일하고 계신 분이십니다. 아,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 삶에 그렇게 들어와 일하실 때는 많이 아픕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일하시는 것이 불편합니다. 아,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주님의 작품으로 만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에 그렇게 폭풍과 같이 주님께서 임하실 때 우리는 이제 끝이라고 포기합니다. 이제는 너무 아프다고 소리를 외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것을 시작으로 주님의 새로운 창조의 활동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십니다. 이것은 주님의 예술의 승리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제 어떻게 그런 역사를 이루어내시는지 우리 한번 이 짧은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지켜보기를 원하는데요. 아, 다 끝났다고 생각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아, 그러한 최악의 상황을 기회로 우리 안에서 새로운 창조를 이루어내시는 그 손길, 아, 오늘 그것을 한번 우리가 분석해 봄으로 우리 안에 지금 어떻게 개입해 계신지, 그리고 그 손길을 우리는 감지하여 주님을 아, 보다 더 신뢰하고 아, 그 주님을 믿어드림으로 그 안에서 잠잠하게 기다리는 아, 그러한 성숙한 성도로, 예배자로 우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 위대한 재창조의 역사를 이루어내시는지 다음과 같은 세 가지로 나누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토기장이 창조하신 하나님. 두 번째, 파상된 그릇, 완전히 드러난 우리의 죄. 세 번째, 다른 그릇, 다시 시작하시는 하나님. 이 세 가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토기장이 창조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잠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토기장이로 비유함으로 우리에게 창조하신 하나님에 대하여 두 가지 너무나 중요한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높은 곳에 계신 분으로 여기서 우리에게 확실하게 인지시켜주고 있다는 점입니다. 일 절 이 절 말씀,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에 가라사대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서 내 말을 네게 들리리라 하시기로. 그래서 어디서부터 말씀이 임하는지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는 말씀입니다. 아, 로마서 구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에 보면요, 음, 사도 바울은 또 다른 관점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혹 네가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어, 허물하시느뇨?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뇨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뉘기에 감히 하나님을 힐문하느뇨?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뇨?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어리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드는 권한이 없느냐? 가끔 저도 하나님을 향해서 참 많은 그 원망과 질문이 쏟아져 나올 때가 있습니다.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제 삶의 수수께끼들이 있습니다. 아, 그런데 저는 제 입을 막아요. 왜냐? 어디까지나 하나님은 토기장이시고요, 저는 진흙 덩어리예요.
내가 누기에 감히 하나님께 그런 질문을 여쭙겠으며, 내가 감히 무엇이기에 하나님께 그러한 원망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지극히 높으신 분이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떠한 허락을 받으실, 받으실 이유도 없으신 분이시고요. 하나님 우리에게 어떠한 아, 이해를 구하실 이유도 없으신 분이세요. 지존하신 분이세요. 근데 얼마나 다행이고 감사한지, 그분이 선하신 분이라는 것이 우리에게는 다행인 것뿐이에요. 그분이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것, 그 확신이 나에게 있다는 것이 너무나 감사한 것뿐이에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오해를 하면 안 됩니다. 그것이 마치 나에게 어떤 고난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토기장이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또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돌림판을 돌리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토기장이 되신 분, 고난이 있으신 분, 한 걸음 더 나가서 그분은 그러기에 돌림판을 돌리시는 분이십니다. 삼 절 말씀, 여호와께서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에 가라사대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서 내 말을 네게 들리리라 하시기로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녹로, potter's wheel 이라고 하죠. 녹로로 일하는데, 녹로라고 하는 것은요, 영어로 upon the stone, al havnaim이라고 하는 헬라어, 아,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아, 하나님의 돌림판 위에 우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평생 우리의 삶을 가만히 돌아보면요, 우리는 하나님의 돌림판 위에 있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를 지명하사 부르셨다는 것 참 듣기 좋아요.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그러면 아, 듣기 좋아요. 근데 이것을 구체적으로 따져보잖아요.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하는 순간 나를 진흙덩어리로, 덩어리로 주님의 것으로 꽉 손에 쥐시고요, 주님의 돌, 주님의 돌림판 위에 탁 얹으신 거예요. 그때부터 주님의 돌림판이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주님의 손이 그 진흙덩어리인 나를 만지기 시작하는데요, 주님께서 원하시는 형체로 나를 빚기 시작하는 거예요. 때로는 내가 원하는 형태가 아닐 수 있어요. 내가 예상하지 않았던 형태일 수 있습니다. 남들과 다른 형태일 수 있어요. 남들의 형태를 부러워할 수 있어요.
그런데 분명한 것은요, 하나님이 토기장이라는 거예요. 나는 진흙에 지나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아이덴티티에 대해서 우리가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내가 토기장이, 내가 주인이라고 생각하는 착각에 빠질 경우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혹시 내가 그런 지금 위험에 빠져 있지는 않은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영어로는 workmanship, 헬라어로는 포에마라는 단어로 표현합니다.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선하신 일을 위해서 최적화된 상태로 만드신 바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판단하실 때 나라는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신 그 선한 일에 최적화된 상태를 위해서 만든 모습. 내가 생각했던 인생은 아닐 수 있습니다. 내가 바랬던 형태는 아닐 수 있어요. 남들과 전혀 다른 모습의 인생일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것은요, 선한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손으로 빚으신 바, 나라는 인생 하나님의 돌림판 위에 있습니다. 나의 삶은 하나님께서 빚으신 인생. 오늘 하나님께서 나를 빚고 계신 그 무대 위에 내가 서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토기장이 되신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나오시는 축복이 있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파상된 그릇. 완전히 드러난 우리의 죄에 대해서 잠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기장이는 그 진흙 덩어리를 창의적으로 실용성 있는 존재로 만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진흙이 토기장이 마음대로 빚어지는 것이 아니라 삐뚤어져 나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사 절 전반 이렇게 기록했죠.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 손에서 파상하매 라고 되어 있어요. 이것은 드디어 폭풍이 시작되는 장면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 그릇이 삐뚤어져 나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파상된 그릇이 우리에게 던지고 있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악하고 연약한 존재라는 거예요. 생각보다 기간이 오래 걸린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했던 대로 기간이 깔끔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했던 간증은요, 예수 믿기 전에는 이렇게 악했는데 예수 믿고 이렇게 바뀌었고 그때부터 이렇게 단순하게 내가 변했다. 굉장히 아싸란 깔끔한 간증을 원해요. 그리고 그런 간증을 선호하고요. 그런 간증을 많이들 합니다. 근데 가만히 우리의 인생을 들여다보잖아요. 사실 우리의 인생은 그렇게 깔끔하지가 못해요. 그렇게 간증을 하는 중에도 사실 옛날 죄들이 중간중간 다 끼어져 있고요. 여전히 변화받지 못한 모습들이 우리 삶 속에 아직도 그 안에 거머리같이 붙어 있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생각보다 우리는 그렇게 쉬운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지시는데 하나님 손에, 손 안에서 우리가 삐뚤삐뚤 꿈틀꿈틀 진흙으로 만들어 나가는, 아, 진흙을 하나님께서 빚어나가는 그 과정 가운데서도 토기장이의 손 안에서도 우리가 파상되었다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파상하매. 근데 얼마나 감사한지 여기서 오늘 한 가지 교정하기를 원합니다. 토기장이의 손 안에 순종할 때에는요, 천하든 존귀하든 진흙은 반드시 그릇으로 완성되게 되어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요, 그 그릇은 아무리 파상해도요, 토기장이의 손 안에 있는 한 그릇으로 완성되지만 그 손 안에서 이탈하는 순간 진흙은 진흙으로 끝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너무 멀리 떠나 있다면 다시 토기장이의 돌림판 위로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우리를 만드시는 과정이 아플 수 있어요. 외로울 수 있습니다. 거칠 수 있습니다. 근데 신실하신 하나님의 그 돌림판 위로 돌아온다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시는 과정 절대로 실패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 돌림판 위에서 순간적으로는 삐뚤어질 수 있습니다. 순간적으로는 파상할 수 있어요. 그러나 토기장이의 손이 우리의 삶을 버리지 않는 한 우리는 그 돌림판 위에서 반드시 아름다운 그릇으로, 존귀한 그릇으로 완성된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오늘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다른 그릇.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 시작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을 거슬리고 파상되는 순간 우리는 당황합니다. 이제 끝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레미야는 여기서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토기장이는 그 진흙을 또다시 반죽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아, 토기장이가 반죽을 하고 있, 그 만, 그릇을 만들고 있었는데 그 그릇이 토기장이 손에서 파상하죠. 근데 거기서 토기장이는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거기서 또다시 반죽을 하기 시작하면서 정성을 다해서 다시 그것을 빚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 절 말씀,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파상함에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선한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여기서 너무 은혜가 되는 것은요, 파상된 진흙도 아직 토기장이의 손 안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파상된 그릇을, 파상된 진흙을요 버리고 새로운 진흙을 갖고 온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뒤집어진다 하여도 우리는 아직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이세요. 오래전에 저희 어머니께서 저에게 하셨던 말씀 다시 한번 되새김질 됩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제가 아주 어렸을 때 저에게 몇 번도 몇 번도 미리 부탁하는 어, 그, 그 뭐라 그러죠? 그, 그 마지막 인생의 그 부탁과 같이 저에게 그렇게 아, 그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아, 언젠가 엄마가 이 세상을 떠나는 날이 오게 되면 이것만은 꼭 명심해라. 인생을 살다 보면 정말 힘들 날이 올 거야. 사방이 막히고 주변에 누구도 없는 날이 올 수 있어. 도움을 요청하려고 해도 사람이 없는 때가 있어. 사방이 막히고 어떤 해결책이 보이지 않는 날, 터널이 너무 길어서 어, 빛이 보이지 않는, 출구가 보이지 않는 그런 날이 올 거야. 인생에 그런 날이 반드시 온단다. 그때는 도망가고 싶을 거야. 다 버리고 도망가고 싶을 거야. 근데 이거 꼭 명심해라. 절대로 그날 도망가지 마. 그냥 그 자리에 꼭 남아있으면 돼. 끝이라고 생각되는 순간이라 할지라도 그곳에 남아있기만 한다면 반드시 길은 생겨. 다시 시작할 수 있어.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이것이 왜 가능하냐? 우리에겐 주님이 계시잖아요. 우리가 돌림판 위에 있는 한 주는 토기장이, 나는 진흙. 나를 빚으소서. 주님께서 나를 만드시기 때문에 나는 안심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삐뚤어지든 내가 내 죄성으로 인해서 또 잘못 나가든 내 안에 그 진흙을 빚다 보면요, 이 공기주머니라는 게 형성이 돼요. 그럼 어떻게 되냐? 토기장이는 그것을 내려쳐요. 공기를 터뜨려야 되니까. 그러니까 진흙을 다루는 토기장이를 보면요, 막 내려쳐요. 그러니까 진흙 입장에서는 아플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이렇게 내려치는지. 근데 그 부풀어 오른 공기주머니가 터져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그 불 속에 들어갔을 때 그릇이 아름답게 나오는 거예요. 깨지지 않는, 금이 가지 않는. 그 토기장이가 우리를 만질 때 아름다운 그릇으로 만들고 있다는 사실. 신실한 토기장이잖아요. 또 여기서도 은혜가 되는 한 가지, 파상된 진흙도 토기장이 손 안에 있다는 것뿐만 아니라 파상됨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창조의 시작이었다는 거예요. 토기장이는, 토기장이는 파상된 그릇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또다시 반죽함으로 다른 창의력을 그리고 실용적인 그릇을 만들어냈다는 것입니다. 하나의 이 파상됨은 하나가 우리의 죄성에 나타난 그 현실은요, 하나님의 창의력의 새로운 시작이었었어요. 알렉산더 화이트라고 하는 분이 남긴 말을 기억합니다. Victorious Christian life was a series of new beginnings. 사실 크리스찬 인생이라는 것이 다른 게 아니더라고요. 크리스찬 인생이라는 것은 그냥 막 승리하고 승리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크리스찬 인생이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언제나 이기는 게 크리스찬 인생이 아니에요. 크리스찬 인생이라는 것, 승리하는 크리스찬 삶이란 끊임없는 새로운 시작인 거예요. 넘어지지 않아서 승리하는 크리스찬이 아닙니다. 크리스찬 삶이라는 것은 넘어졌지만 또 시작하고 또 시작하고 또 시작하고 또 시작하고 기어 올라와서라도 돌림판 위로 돌림판 위로 돌림판 위로.
주는 토기장이 나를 빚으소서. 주는 토기장이 나를 빚으소서. 계속 올라오는 거예요. 좀 신실하지 않습니까? 좀 신실하지 않습니까? 승리하는 크리스찬의 삶이란 끊임없는 새로운 시작이다. 계속 올라오는 거예요. 넘어져도 다시 시작합니다, 하나님. 넘어져도 다시 시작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초대합니다. 오늘 지금까지 내 삶이 어떻든 다시 한번 돌림판으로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태풍을 맞이하셨습니까? 괜찮습니다. 아직도 토기장이의 손 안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그분께서 나를 선한 일을 위하여 만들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분께 내 자신을 다시 한번 맡겨드리는 축복, 그 폭풍 속에서 안심하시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토기장이심에 우리는 안심하고 감사드립니다. 나는 비록 진흙밖에 되지 않는 존재이지만 주님이 위대하신 우리의 삶을 창조하시는 예술가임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는 다시 시작합니다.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깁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